안녕하세요, 소연수입니다. 오늘 또 컨트롤박스 나옵니다. 이 컨트롤박스는 뭐냐면은 이제 보일러 확장 제어 컨트롤박스인데, 그 온실에서 쓰는 그 중형보일러 있지 않습니까? 그 이제 그 덕트에서 바람 나오는 거, 그게 보통 4단 변온 제어기가 달렸는데, 이게 요 하시는 분이 이제 9단 변온기를 달고 싶다 해서 그거를 이제 제어할 수 있도록 요 컨트롤 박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같은 경우 이제 고온 제어나 뭐 이런 걸 하면은 어느 정도 쓸 수는 있는데 좀 불안정하죠. 그래서 하는 길에 좀 업그레이드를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잠시만요. <laughs> 밖에 비가 오는데 오늘 폭우거든요. 호우주의보. 창문을 좀 닫고, 자, 요렇게 이제 좀 다시 진행. 요렇게 해서 요거는 기능이 어떻게 되냐면은 일단 9단 변원이 있습니다. 9단 변원, 요걸 만약에 쓰게 되면 이 컨트롤 박스를 거기다 붙이게 되면은 이 9단 변원기를 쓸 수도 있고 거기에 있는 4단 변원기를 쓸 수도 있습니다. 뭐 그래서 하면은 뭐 정밀하게 이제 제어를 할 수 있게 된다 하면은 엄밀히 따지면 뭐 이제 뭐 4에 9, 13단까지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제어할 수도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요거 받으시면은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요 단자대부터 연결해야 되죠. 자, 단자대 연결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여기 보시면 이제 입력 전원은 220 들어갑니다. 그 보일러 컨트롤 박스, 어차피 보일러 컨트롤 박스 옆에 붙일 거니까 이제 220 전기 거기서 땡겨오면 되고, 여기 보면은 버너하고 송풍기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나중에 동영상을 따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한 번 더 이제 보내드릴 건데, 그 버너에 보면은 수동 제어를 하기 위해서 뒷판에 보면 이제 그 A 접점으로 연결할 수 있는 강제 출력할 수 있는 그 스위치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출력에 그쪽에 이제 접속해서 이제 강제로 돌릴 거거든요. 거기 하는 거는 제가 한번 더 설명을 해드리고, 이 온도 센서는 이제 9N24 여기 들어가는 9N24 들어가는 그 온도 센서를 연결할 거고, 이제 원격 제어 하는 길에 여기서 휴대폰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이제 원격 제어할 수 있도록 그 제어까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더 상세하게 자세하게 동영상 찍으면서 이제 한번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그렇게 받으시면은 제일 먼저 하실 거는 여기 이제 요거 받으시면 요렇게 하시고 이제 차단기를 요래 올리면 여기 불이 들어오죠. 이제 불이 들어오면은 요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거 잠시만요. 이거 한 개 지금 올라와가지고 요거 금방 끄고 올게요. 자, 이거 그 안에 등을 하나 껐습니다. 여기 그림자가 비쳐가지고 조금 어두워졌지만 그래도 보는 데 더 편하실 겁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올리고 난 다음에 요거를 이제 버너로 하면은 버너를 강제로 이렇게 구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구동을 시킬 수 있고, 요거는 이제 송풍기, 그 이제 위에서 뭐 바람 부는 거 있잖아요. 그거 송풍기 이제 제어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이제 불이 깜빡깜빡 하는데 요거는 9N24 이제 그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 사용 설명서가 있으니까 그 시간하고 설정하셔가지고 요걸 설정하시면 되고, 송풍기 지연 설정이라고 있는데 보통 이제 중형 덕트가 이렇게 돌아가면은 이 버너가 멈추고 난 다음에 일정 시간 이후에 이제 송풍기가 멈춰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제 안에 노즐이나 이쪽에 열을 너무 많이 받거든요. 버너나 이쪽에 열을 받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이제 열을 식혀야 되기 때문에 송풍기 정지 지연 타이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은 일단 요 메커니즘은 이제 버너가 수동이든 자동이든 어쨌든 간에 작동하고 난 다음에는 특정 시간, 이어서 이제 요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끝까지가 이제 1분으로 되어 있거든요. 지금 설정하는 걸로는 이제 한 5초 정도 할게요, 그냥. 어차피 요거 바꾸면 됩니다. 자, 출고할 때는 이제 60초로 해서 출고를 할 거니까 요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작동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한번 작동을 시켜 볼게요. 자, 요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온도가 24.7도, 이제 설정 온도를 좀 바꿔볼게요. 설정 온도를 요렇게 바꾸면은, 자, 90도까지 되었으니까 이제 버너가 돌죠. 버너하고 송풍기가 같이 돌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송풍기가 이렇게 돌죠. 돌다가 요 이제 온도가 정상적으로 맞아지면은, 자, 다시 한번 온도가 요렇게 정상적으로 이제 되면은, 요렇게 온도가 정상적으로 되면은 온도가 정상적으로 됐죠. 그러면은 이제 버너가 꺼지게 됩니다. 버너가 꺼지고 이제 송풍기는 멈추면 안 되니까 여기 아까 5초로 설정해 놨잖아요. 5초 후에 꺼지도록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설명하려고 하니까 5초는 너무 짧네요. 이제 5초가 3초였죠. 3초. 요거 이제 6초로 할게요. 6초. 6초 정도 있다까지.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요 버너를 수동으로 켰을 때도 똑같아요. 수동으로 켰을 때도 이 송풍기는 작동을 하게 됩니다. 작동을 하고 이제 어쨌든 간에 버너가 켜지면은 이 송풍기는 지연 작동 그 타이머 회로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요 6초 해놨거든요. 6초 후에 이렇게 꺼지도록 수 있도록 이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자동으로 해놓으면 온도 설정에서 움직이고, 아겠지만 이 9N24도 쓸 수 있고 그 자체에 있는 그 컨트롤러도 쓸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4단 변환이니까 뭐 용도를 뭐 여러 가지 쓸 수 있겠죠. 뭐 그 변환계를 쓰고 이것도 이제 쓰고 해서 이제 할 수가 있고, 또 하나 더 할 수 있는 게 제가 이제 휴대폰으로 이제 원격으로 이제 할 수 있도록 제가 하나 만들어 드렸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좀 전에 이야기했지만 여기 단자대에 보면은 단자대 뒤로 조금 후진. 그러니까 단자대에 보면은 지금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스마트 플러그로 연결해 놨습니다. 스마트 플러그로 이렇게 연결해 놨는데, 요거를 이제 연결하면은 이제 내가 원하는 걸로 이제 보일러를 돌릴 수가 있어요. 멀리서도. 여기에 보면은 이제 보일러 이게 스마트 플러그에도 타이머나 이런 걸 카운트다운이나 타이머 여러 가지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이 많습니다. 지금 같은 제가 플램으로 하는데 여기를 뭐 Sonoff나 뭐 이런 거 하면은 확장성이 좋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옵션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으로 해서 이제 뭐 변원이니까 이제 온도가 정상적으로 되더라도 뭐 한 시간에 뭐 한 2분, 3분 또는 5분 정도 그냥 강제로 돌려줄 수 있는 그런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수동으로 해도 돼요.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요렇게 하면은 자동으로 요렇게 작동이 되죠. 요렇게 작동이 되고 꺼버리면은 자동으로 송풍기로 넘어갑니다. 요렇게 이런 식으로 넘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넘어가고 하니까 좀 3초로 합시다. 처음에 테스트용이니까 요렇게 작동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보일러 여기 보면은 타이머로 설정할 수 있는 게 많거든요. 스케줄이나 제 같은 경우는 스케줄이나 이런 걸로 해서 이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켜지고 꺼지는 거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요거는 이제 스마트 플러그나 이런 거 이제 소노프나 이런 거 보면은 할 수 있는 옵션이 많으니까 그건 인터넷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돼요. 휴대폰에 어플 깔고 하면 되니까. 그래서 요거는 이제 220V로 연결할 수 있게 요렇게 해놨으니까, 요거 지금 제 같은 경우는 스마트 플러그로 연결했고, 소노프 같은 경우는 220을 다이렉트로 연결해야 되게 돼 있거든요. 여기에 그런 식으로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놓으면은 아까 했지만 요렇게 변온 외에도 내가 이제 강제로 온도가 정상적으로 됐다 해도 강제로 이렇게 돌려줄 수 있는 요런 회로까지 이제 운영을 할 수 있다는 거 요렇게 한번 알려드리면서 동영상은 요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뭐 간단한 거니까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제 확장을 할 수 있도록 간단하게 했고, 받으시면 아까 했지만 이제 220 연결하시고 그 컨트롤 박스 뒤에 보면은 원래 있는 4단 변온 컨트롤 박스 거기 뭐 선 4가닥만 연결하면 됩니다. 4가닥. 아주 간단한 작업이니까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동영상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또 동영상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 남기시면은 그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서영수였습니다.